아, 이거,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. 함께 배틀. 배틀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. 왔다, 네 명 왔다. 오, 사, 삼, 네, 올라갑니다. 이, 일. 오, 좋아, 좋아. 느려, 느려. 나와, 임마! 나와, 나와. <laughs> 야, 다 어디 갔어, 얘들아? 야, 무조건 꼬리 나기만 하면 되는 거야? 이것들 막 달리네. 얘들 다 뒤에 있는데, 왜? 뭐 세이브도 있어. 아, 여기 들어가야 되나 보다. 어, 애들 쫓아왔다. 야, 임마! 아, 비켜, 임마! 밟지 마! 어부지리, 어부지리, 그래, 어부지리. <laughs> 레이드, 레이드. 어, 두명, 두명, 죽어라, <laughs> 죽어라. 됐고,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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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비켜, 임마! <laughs> 아, 씨, 젠장! 아, 저 마리오 저거 진짜. 다 죽였어야 되는데. 아깝다. 아, 아깝다. 아, 이 등이야. 리리리리리리리리. 아, 지면 안 올라? 야, 일 등만 올라? 야, 이거 억울한데? 아, 아까 하수구 내가 영 점 일 초만 빨리 들어갔어도 일 등 하는 건데. 버섯 빨리 쳐! 그렇지. <laughs> 내놔, 버섯 내놔. 아, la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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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g. 에이, 바보들. 너희는 버섯 없어가지고 다 죽는다. <laughs> 아, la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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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느려. 야, 돈만 있는 곳이다, 여기. 야, 당했다, 당했다, 당했다. 어디, 어디, 애들 어디 갔어? 다 뒤에 있어, 뒤에 있어. 아, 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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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. 다 뒤에 있어, 다 뒤에 있다. 다... 예, 나도 뒤에 간다. 나도 뒤에 간다. 신난다. 아, 젠장. 아, 로켓만 아니었어도. 아, 로켓 진짜. 아, 너무 억울해. 싫어요. 싫어요. 씨. 내가 지면 싫어요. 이기면 좋아요. 아, 또 우울해하잖아, 내 캐릭터. 코인 하나 먹는 놈이 이기는 거야? 아, 오십 코인을 한 개. 커다란 코인, 커다란 코인.
나와, 임마! 왜 길을 막아? 어디 있는 거야? 오십 코인 근데 어디 있는 거야? 아, 일단 들어가. 아, 맞네. 조건 클리어하면 그냥 내가 들어가 버리면 되네. 아, 아, 그러네. 제가 졌어요. 아, 누가 한 명 클리어했다 하면 앞에 기다리다가 들어가면 되는 거였어. 아, 맞네. 내가 먹을 필요가 없네. 아, 이제 알았다. 이제 알았다. <laughs> 골 앞에 그냥 가만히 기다려. 나, 나, 나 파랑이, 파랑. 아, 이건 나 고수지. 요 마리오는 고수지. 씨. 벗어 먹고, 너, 너희 다 죽어라. <laughs> 밟고 가기. 마리오 개빨라! 클리어했어! 아, 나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나. 아, 그냥 갈걸. 버섯 먹지 말고. 죽을 줄 알고 천천히 갔는데. 아, 이거 이 등까지는 해줘라, 좀. 싫어요. 아, 렉 봐, 렉 봐. 야, 이 큰일 났다. 아, 다 왔는데, 아. 뭐야. 나 캐릭터 넘어갔어. <laughs> 캐릭터 넘어갔어. 아, 렉만 없으면 할만하겠는데. 너무 느려. 아, 이거 봐, 이거 봐. 렉이 전 세계다 보니까. 아, 개느려, 진짜. 하지만 슬로우 모션으로 보인다, 나는 모든 게. 아니야, 타지마, 이거 타지마. 이거 타지마, 타면 죽어. 이건 타야 돼, 이건 타야 돼. <laughs> 젠장. 젠장. 젠장, 느려. <laughs> 아, 답답해. 빨리. 어, 파이프 안에선 안 죽어요. 아, 빨리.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아이, 박치기. 들어가. 이거 마지막 역전 찬스, 역전 찬스. 아씨, 돈만 있는 것 같다. 이거 돈만 있는 것 같다. 야, 야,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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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들어가. <laughs> 돈만 있어, 돈만 있어. 어, 좀 빠르다. 좀 빠르다. 아! 야!
저 들어가면 안 돼, 들어가면 안 돼. 엉덩박아! 엉덩박아! 찍고! <laughs> 쟤 지금 갇혀가지고, 렉 때문에. 렉 때문에 지금 갇혀가지고. <laughs> 빨리 들어가, 빨리 들어가, 들어가. 나 일 등이야, 들어가. 들어가, 아저씨. 아저씨, 쟤 지금 못 나온다, 못 나온다. <laughs> 쟤 못 나온다. <laughs> 간다. 아니요, 렉 걸어서 지금 얘기하는 게 아니고, 이제 멀티라서 네트워크가 지금 이렇게 원활하지가 않아요. <laughs> 간다! <laughs> 왔다, 왔다, 왔다! 나 일 등이다, 드디어! 일 등이다! <laughs> 분홍이, 분홍이 느낌표에 들어가가지고, 아, 개웃기다. 분홍이 느낌표 가는 바람에 망했다. <laughs> 나는 아슬아슬하게 피했어. 아, 웃기다. 아, 일 등! <laughs> 아, 완전 거의 엉덩이 스쳤거든요, 느낌표에. 음, 엉덩이 스쳤는데 살았어. 진짜 극한의 피지컬. 나 들어가는 건 줄 알았는데 분홍이가 밑에 <laughs> 아, 발버둥 치고 있잖아. 응, 나도 갇힐 뻔했어. 아, 진짜 렉 너무 심하다. 아, 이거 멀티 그거 옵션 할 수 있을 텐데. 지역 옵션. 그거 다 빼버릴게요, 애들. 한국만 하고 싶은데. 언제 끝나? <laughs> 이겼는데 끝나질 않아. 이겼는데 끝나질 않아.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. 바꿔볼게요. 여기에 여러 군데 있는 애들이다 보니까 렉이 너무 심한 것 같아. 야, 온라인 돈도 받아먹으면서 이렇게 느리게 만들어, 게임을. 아, 빨리 나, 빨리 해. 나 점수 줘. 아, 됐다. 유인! 드디어. 좋아요. 좋아요. 맵 좋아요. 느낌표 키, 신의 한 수였어요. 백오십육 점. 와, 열 번 이겨야 된다. 자식들, 어디서, 할 줄도 모르는 것들이. 어, 배틀에서 승리했습니다. 껄렁한 반바지. 아, 뭔데 이게 뭔 껄렁한 반바지야. 허름한 반바지지 이게. 오, 좋아 좋아 좋아. 좀 그나마 좀 낫다. 처음에 출발하면 안 돼요. 밟아가지고 점프할 때 밟아가지고 떨어뜨려야 돼. <laughs> 아, <laughs> 출발할 때 떨어뜨려야 돼. 이것들 또 치고 나가네. 나와 임마. <laughs> 야, 한 명 갔어. 견제해야 돼, 얘들아. 얘들아, 견제해야 돼. 어, 다, 다 돌아왔다, 다 돌아왔다. 나, 내가, 내가 간다. 비켜, 비켜, 비켜. 비켜. 아싸. <laughs> 집중해, 집중해. 진짜 여기서 집중하면 돼. 애들 방해하는 애 없어. 방해하는 애 없어. 방해하는 애 없어. 집중해, 집중해. 이길 수 있어. 야, 오는 애 없다, 오는 애 없다. 내가 제일 빨라, 내가 제일 빨라. 한국인의 이름을 걸고. 왔다, 왔다, 왔다. 나 왔다. 나 왔다. 여기 조심, 여기 조심. Yes! Yes! I'm Korean! 자식들. <laughs> 이 연승입니다. 보셨습니까? 이제, 이제 좀 감 잡았어. 어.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? 배틀. 좋아요. 이 연승 보이십니까? 이 연승. 이 연승하기 힘들거든. 보스 러쉬. 이것도 침착함 이겨. 다른 애들이 보스 잡는 거 보고 문 딱 들어가. 어, 렉 없다, 렉 없다, 렉 없다. 와, 이거 제일 쾌적하다. 그래서 버섯 열거든요, 누가? 다 먹고 나만 <laughs> 먹고 가. <laughs> 나만 먹어, 나만 먹어. 아, 이거 필요 없어, 필요 없어. 쟤네가 어차피 이거 빨간 거 열어주거든요? 그때 <laughs> 지나가면 돼요. <laughs> 아, 쟤 넘어갔다. 야, 쟤 넘어갔어! 야, 저놈 현한테, 너, 너한테. 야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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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간다! 야, 얘들아, 빨리. <laughs> 얘들아, 빨리 문 열어줘. <laughs> 빨리 들어가. 빨리 보스 게임, 마. 야, 빨리 보스 깨. 빨리, 빨리, 열쇠, 빨리. <coughs> 누군가 들고 나오게 돼 있어. 빨리, 빨리. 열쇠 들고 나와. 얘들아. <laughs> 얘들아, 안 깰 거야. 안 깰 거야. <laughs> 얘들아, 클리어 안 할 거야. <laughs> 야, 말 이백십 초 남았어. <laughs> 왔다, 왔다, 쟤 왔다. 쟤 왔어. <laughs> 빨리, 빨리, 빨리. 빨리, 빨리, 빨리. 너만, 너만 나와, 빨리, 너만 나와, 빨리. <laughs> 야, 빨리 비켜! 열쇠 내놔. <laughs> 나가, 너 나가. <laughs> 야, 저거 뺏어. 저거 뺏어. 아, 들어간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! <laughs> 아, 열쇠가 이게 변수가 있었네. 아. 아, 까비. 아, 이거 넘어갔는데. 열쇠가 필요할 줄이야. 아, 오 점 깎였다. 아, 까비. 카트다, 카트. 좋아. <laughs> 자동차 일단 다 부숴버려. <laughs> 자동차 부숴버려. 내가, 내가 타. 하나밖에 없을 거 아니야, 맵에. 아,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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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 위에. 왼쪽 위에. 나, 나, 야, 야, 비켜. 비켜, 막아, 앞에 막아. 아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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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. 아, 이거 왜 이렇게 많냐, 차가. 아! 야, 타지마, 그냥 타지마. 그냥 가. 쟤 그냥 가는 것 같은데? <laughs> 쟤 차 아닌 것 같아. 쟤 차 아니야, 내가 볼 때. 이거 뭐야? 아, 차가 있어야 돼. 차가 있어야 돼. 차가 있어야 돼. 아, 부서진다. 나 괴롭히지 마. 아, 클리어했어. 아, 차가 있어야 됐어. 저 녀석 잘하는데? 세 명. 살짝 렉이 있는데 버섯 먼저 먹어야 돼. 버섯 먹는 자가 승리한다. 아, 젠장. 오케이. 안 돼! 죽어라. <laughs> 됐다, 됐다, 됐다. 됐다, 죽었다, 죽었다. 오케이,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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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내가 간다!
너희 절대 따라잡을 수 없다. 오케이. <clears throat> 이미 나는 일 등이지. 끝인 것 같거든요. Good. 좋아, 다 보내버렸다, 애들. 빰. 포즈도 안 취하네, 얘는. 늦게 취하네. <laughs> 노래 안 맞춰. 아, 좋았어요. 아, 씨, 빨리 만들고 싶다. 아, 셋이서 하니까 백 점 주네. 있구만. 그래도 확실히 좀 일본 사람들이랑 하는 게 좀 낫긴 한데, 아, 한글만 쓸 수 있었어도 사실 더 좋았을 텐데. 아, 왜? 함께 클리어는 뭐가 의미가 있는 거야? 그냥, 그냥 진짜 그냥 함께 하는 거? 협동? 근데 맵이 그런 게 있나? 협동 맵 같은 게 있나? 매어. 매어 가자, 매어. 그렇지. 야, 협동하는데 그거 매우 어려움 하나 못 깰까봐. 아, 시작됐다, 시작됐다. 시작됐다, 이거. 아니, 어떡하냐, 이거. 기권했습니다. 어, 쟤 나가니까 됐다. 좀 나아졌다. 어, 쟤 개커. <laughs> 무서워. 아, 죽였다. 우리 팀 죽였다. 협동인 줄 알았다. 아, 큰일 났네, 이거. 아, 갑자기 빨라져. 죽는 건 느리고. 만세. <laughs> 아, 이, 이거는 좀 심했다. 협동하기가 힘들다. 됐다, 이제. 우리 둘만 남은 건가? 그래도 느려. 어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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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이제, 이제 시작이다. 좋아, 함께 해보자, 둘이서. 어? 야, 이거 문 열어줘야 돼! 어, 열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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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었다. 위에 있나? 야, 나만 믿어. 야, 무적일 때 빨리 저 가서 먹어! 아! <laughs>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한 번 더, 한 번 더. 그렇지, 가서 먹어! 무적! 무적! 야, 임마! 밀면 어떡해!
왔어, 왔어! <laughs> 닫아버릴 걸 그랬나? 또 있다! 여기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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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파워, 파워, 파워! 파워 뭔데? 아, 파워를 저기 놓고 가는 건가 보다. 왜 나 여기 와? 뚜룬. 중간 세이브 했잖아. 아! 아. 이거 오기로 깬다. 우리의 팀워크를 보여주자고. 요 안에도 뭐 있지 않았나? 오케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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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개만, 세 개만, 얘야. 아, 얘야! 아하, 고마워요. 아하. 나 좀. <laughs> 아하! 아하, 나 여기 있어, 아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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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해요? 어떻게 해요? 저는 신경 쓰지 말아요! 신경 쓰지 말아요. 아늑하고 좋아요. 어떻게 해요? 어떻게 해요? 이제 알아차려줘라, 제발. 죽어가지고 나한테 오는 거 아니야? 신경 써주세요. 어, 왔다, 왔다, 왔다. 좀 살려줘. 친구야, 친구야. 나 보고 갔지? 나 있는 거 봤지? 어, 신경 쓰지 마세요. 신경 쓰지 마세요. 신경 쓰지 말아요. <laughs> 죄송해요. <laughs> 이문 좀 열어주세요. 친구야! <laughs> 빨리, 나 봤잖아. 아, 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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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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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, 나왔다, 나왔다. 음. 됐다, 됐다, 됐다. 고마워요. 가자, 가자, 가자. 다 왔다, 다 왔다. 아, 들어가 버렸다. <laughs> 아, 맞췄는데. 키가 커가지고, 아, 내가 몸으로 막고 있다, 못 가게.
그리고.
<laughs> 못 가게 몸으로 막았어. 아, 죽였어야 되는 건데. <laughs> 마치기 재밌었습니다. 아, 슈액이 이게 재밌네. 여러 명이서 하니까.